일하는 모든 사람이 행복한 세상. 산재 고용보험과 근로복지 서비스로 일하는 삶의 보호와 행복에 기여하는 우리는 근로복지공단입니다. 희망비전 이공삼공을 통해 약속합니다. 일터의 안심, 생활의 안정, 일하는 모든 사람의 행복 파트너가 되겠습니다. 고객 중심의 산재, 고용보험으로 산업재해와 실업의 위험으로부터 보호하여 일터의 안심을 드리고 노후, 생계, 보육, 여가 지원으로 생활의 안정을 드리겠습니다. 아울러 공정, 적시, 감동 서비스를 통해서 더 넓고 더 두터운, 더 누리고 더 나은 미래를 함께 나누는 근로복지공단이 되겠습니다. 근로복지공단과 일하는 모든 사람들이 함께 만들어갈 행복한 내일. 근로복지공단 행복큐브를 소개합니다. 산업재해 치료부터 재활까지 보장하는 산재보험은 출근부터 퇴근까지 일용직이든 외국인이든 일하는 모든 사람은 산재보험을 통해 신속하고 공정한 보상, 다양한 재활과 일터 복귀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도록 제공하고 있습니다. 일하는 모든 사람이 걱정 없이 일할 수 있도록 고용보험 가입과 피보험자 관리를 통해 일터 안전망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또한 근로복지공단은 전국에 위치한 열한 개의 병원과 세 개의 의원을 통해 산재 환자와 국민에게 특화된 의료 및 재활 서비스와 예방사업을 제공합니다. 근로복지공단은 일하다가 임금을 받지 못하거나 긴급한 생활자금이 필요한 분들에게 체불임금 지원 사업과 생계비 융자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근로복지공단이 운영하는 중소기업 퇴직연금 기금제도 푸른 씨앗은 삼십 인 이하 중소기업 사업장에서 일하는 모든 사람의 안정된 노후 생활을 보장하기 위한 제도입니다. 일하는 모든 사람들의 육아를 돕고 여가 문화를 지원하며 근로복지기금 지원 사업을 통해 계속 복지 영역을 넓혀가고 있는 근로복지공단. 근로복지공단은 백이십여 개의 다양한 소속기관을 통해 일하는 모든 사람과 더 가까이 소통합니다. 언제 어디서나 여러분과 함께하겠습니다. 일하는 모든 사람이 행복한 세상. 일하는 한 사람 한 사람이 더 나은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일터의 안심을, 생활의 안정을 묵묵히 지켜주는 일하는 모든 사람의 행복 수호천사.
근로복지공단입니다.